안녕하세요. 제 일주일 휴가의 시작인 날입니다. 오늘은 홍대에 가서 제가 요새 꽂힌 만화 도쿄 리벤저스의 원화전을 보러 갈 거예요. 오늘 제 의상이 이뻐서 많이 찍고 싶어가지고 영상 찍었고요. 홍대에서 봐요. 너무 이쁘죠? 둘 다 이번에 샀어요. 제가 오늘 산 걸 보여드릴게요. 제 최애 아크릴 인데 하나만 산 게 아니고 두 개 샀어요. 쑥! <laughs> 오늘 OOTD 새로 산 크록스예요. 그리고 안은 옛날 옛적에 산 뷰스티에랑 이렇게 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주영화제에 가는 날입니다. 제가 부국제나 부천이나 다른 작은 영화제들은 가봤어도 전주는 처음이거든요. 너무 떨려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12시 20분 차여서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언니들이 반장님한테 거짓말을 하고 일도 막 넘겼는데 이 문제가 쌓이고 또 쌓여서 공장장님한테 크게 깨진 적도 있었습니다.
더워 죽겠어서 머리 묶었습니다. 어우, 머리를 조만간 정리하든지 말든지 해야지 진짜. 이 거지존. 배고파요. 문 열었겠지? 돌솥 비빔밥도 판다. 어우, 맛있겠다. 전주 빨간집 진짜 맛있어요. 이게 어떻게 10,000원이야? 생선구이도 나오고 제육볶음도 나오고 김치찌개도 나오고 쌈도 나와. 진짜. 밥 야무지게 먹고 아는 언니가 여기 전주에 출장 와서 그 언니랑 커피 마시려고 좀 일찍 출발할 것 같아요. 영화 시작은 6시 반인데 저 굿즈도 구경해야 되고 영화제니까 근처 구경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근처 한번 구경하러 지금 몇 시지? 58분인데 5시 한 10분쯤에 나가겠습니다.
우리 김준석 감독님, 손보라 배우님, 김아람 배우님, 김선희 배우님, 신마리 배우님,
하고 쌀 공짜로 줬어요. 저 유튜브에서 잠시 유튜브 <laughs> 영상. 전주는 참 좋은 동네예요. 아니 도시예요. 나 전주를 정말 좋아하게 될 거야. <laughs>
배우님 오셨습니다. 와, 잘생겼죠? 귀여우시죠? 매력적이시죠? 그럴 땐 많이 함께 호응 보여주세요. 네.
2층으로 왔는데 2층이 엄청 높다.
선을 넘고 경계를 허물어 새로운 도전을 지속하는 것이 바로 우리 전주국제영화제의 정체성입니다.
네, 그 정체성에 걸맞는.
예전에 보던 바보선언이라는 영화가 유튜브에 풀버전 무료로 풀려서 그거 보면서 배달시키는 음식 기다리고 있습니다.
6个钟头之后，他喜欢了另外一个男人。
아이씨, 오늘 비 온다더니 진짜 비 오나 봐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일단 택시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9시 반부터 발권 가능하시고 줄은 이쪽에서 서주시겠어요?
영화 발권했고 10시 영화인데 지금 32분이라서 10분 전 입장이 될걸요? 그래서 커피를 마실까? 커피를 한 잔 마셔. 시간이 남아서 커피 사러 왔습니다. 영화 재밌겠다. 1시간 12분 전. 효과 응원을 들을 수 있다. 마땅한 곳을 못 찾겠어서 일단 서서 <laughs> 먹겠습니다. 오, 왜 수정과 같다는지 알겠다. 아. <laughs> 확실히 영화제다. 사람도 많고 체험부스도 많고. 영화까지 1시간이나 시간이 남았는데 배는 안 고프고 그래서 간단하게 소금빵 먹으려고 바로 앞에 카페 왔는데 분위기도 좋고 커피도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따뜻하게 데워주셨어요. 완전 쫄깃쫄깃하고 맛있다.
비가 너무 많이 오기도 하고 제가 다음 영화가 5시 반이거든요. 근데 지금 3시 47분이에요. 할 게 너무 없잖아요. 그래서 만화 카페에 왔습니다. 그리고 진짜 웃긴 점, 제가 소품샵 구경 다니는 걸 좋아해요. 소품샵에 딱 들어갔는데 친구를 <laughs> 만났어요. 역시 우린 친구야. 비가 오니까 체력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영화는 취소하고 그냥 일찍 가는 작전 예매해서 일찍 가려고. 너무 피곤해. 오늘은 휴가 월화수목. 오늘 금요일이잖아? 금요일이에요. 아, 어떻게 금요일이지? 왜 금요일이지? 휴가 4일차 이럴라 했는데 5일차네. 오늘은 아스테룸 카페에 갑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인터뷰 일정이 하나 있고 아는 동생 만나기로 했어요. 휴가인데 절대 쉴 수 없어. 너무 이뻐요.
무슨 빛 기상이야? 테라 기상?
너무 잘생겼다. 아, 나도. 플리아 사진 이쁘다. <laughs> 와, 잘. 너무 아름다워. 오, 세상에. 2주년 편지까지. 아니, 이거 뭐야?
어, 나왔다.
실버호. 뜻한 거 봐.
십카페는 좋은 점이 경광이 좋아요.
여기도 붙나 그러면?
붙을 것 같은데? 안 붙어?
아, 붙는데 좀
자력이 조금 약한가? 너무 귀여워.
너무 내려온다 얘가.
최애 캠배지 하나도 없는. 우리 무미미무가 울지도 않고 잘 매달려 있네. 체력이 참 좋다 이랬어. 돈가스 먹으러 왔어요. 약간 코스식으로 나와요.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는 고기 냄새예요.
사진 찍기 전에 먹어봐.
아, 맛있겠다. 언니 써는 것 좀 찍을게. 이렇게 오, 대박. 와, 세상에.
이거 살려고 온 거 아니에요?
제 최애 디지몬. 진짜 이거 피규어 받는 사람 상 줘야 돼. 여기 황당한 게 있습니다. 이 둘이 붙어 있으면 안 되는데 왜 이 둘이 붙어 있을까요? 진짜 좋다고 생각합니다. 참 레전드 명장면이네요. 아, 이거 너무 이쁘다, 여기 라인.
어.
있어요? 람마를 보진 않았는데 그림체가 너무 매력적이야. 이거 너무 귀엽다. 아, 포치타. 세상에 너무 좋다. 어머어머, 너무 귀여워.
아, 눈곱 실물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구나.
진짜 귀여워.
엄청 귀엽고.
이거 아니 거기 있다니까. 그거 사도 되는데. 하민이는 위에 새싹 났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에 갑니다. 언제 쉬냐고요? 안 쉬어요. 새로 산 장화. 시간이 촉박해요. 쿠키도 사가고 일단 쿠키 파는 데를 찾아서 샀습니다. 드디어 샀다. 바로 앞에 있었는데 못 찾고 계속 삥삥삥삥 돌다가 포기하고 그냥 버스 타러 가야겠다 할 때 발견했어. 역시 럭키비키잖아. 럭키비키라고 말하는 이유는 바로 앞에 럭키비키 공주님이 계시잖아. 너무 신나요. <laughs>
그러니까 원래 여기만 나와야 되잖아. 뭔지 알지? <laughs> 여기만 나오고 아 저 오늘 뭐 밥 먹어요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
내가 뭘 했는지 이런 거 나오는데 얘는 그냥 냅다 자기 얼굴 찍으면서 아 지금 너무 힘들고 막 지금 뛰고 있어요 막 이런 말 하고 있어서 재미없어.
그런 취향인 사람 있겠지. 나는 댓글만 달아. 안 보고 댓글 달기. <laughs> 제목 보고 유추해서.
떨어진 건 느껴져. 근데 이 사람 사회성이
근데 향이라는.
목향장미래요. 목향이래요. <laughs>
컨셉인가 보지.
사진 그 유튜브
뭐라?
유튜브 처음 당시를 이걸로 찍어가지고
개 억울해 보이네. 개 억울해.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좋아. 진짜 좋아 보여.
아, 담요 하나 딱 갖고 와가지고 낮잠 자면 좋네.
좋네.
오래 사는 삶의
짜잔.
뭐 하는 거야? 갑자기 브이로그 찍는 것 같은데.
왜요? 됐다. 플레이브 키링 다 있는 언니네요.
거기 노아가 없어요.
최애라서?
언니 마음에 있어?
뭐 아니, 노아는 에어팟에 달려있어.
폭발 지금.
얘는 건 뭐야?
몰라?
이건 뭐지?
미추도 있어.
하얀색 풍선 같은 거?
아, 그게 그때 앨범.